자, 안녕하세요. 요새 우리 쪼쪼랑 같이 빠져있는 게임입니다. 요새 어차피 베이블레이드도 비속이고, 이게 우리 쪼쪼 봄봄봄, 예, 이 집에서 키우는 햄스터. 자, 얘기하는 동안 배틀 됐어요. 자, 저는
スナイパー準備完了。
저격수 스나이퍼입니다.
命令を。
저도 잘은 못해요. 근데 애기가 좋아하다 보니까 같이 하는데, 야, 쪼쪼 미드를 해? 가운데 쪽에 있는 게 미드. 봄봄봄이라 하는 게 이게 나나 마법사거든요? 미드에 미드. 오. 쿠파랑 싸울라나? 저는 황수 소총수, 쪼쪼는 나나. 오, 메이드.
Welcome to Mobile Legends!
저번에 민서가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영상을 찍어서 보내줬는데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제 거를 요번엔 그래서 민서가 하는 거는 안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逃 げるなら私の弾より速くなることね。
보이고 제가 하는 거는 좀 보일 거예요. 처음에 뭐 할 때 정글 하는 걸 도와줘야 돼. 근데 대신에 이걸 하면 경험치가 조금 늦게 먹어요.
もう少しこっちに寄りなさい。
저도 요새 배워가면서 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게 모르겠어요. 저는 게임하면서 현질을 안 해서 인장 차이가 좀 많이 나요.
一 撃必殺。
인장이 뭐냐면 이거 게임 할 때
やっ。
설정해갖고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좀 많이 차이 나는데, 자, 이제 전투를 시작하고 있는데
一 撃必殺。一撃必殺。
이제 지켜보겠습니다. 이게 제 실력입니다. 아노라, 이것도 아노라로 돼 있죠.
First blood. Well played. Well played.
忠誠心こそが私の 最高の レ装備が充実するほど命中率も上がる。
어우, 우리 팀이 잘하네, 팀이. 이게 원딜 같은 경우에는 계속 움직이면서 아이템을 빨리빨리 사야 돼.
Slain.
이거는 아이템빨로 이겨야 돼. 아이템빨로. 얘가 아이템이 많이 먹게 되면 엄청 세집니다.
やっ。
쿠파 잡아라. 오케이. 아, 저 멍멍이 저거 늑대 같은 게, 늑대개가 되게 세. 아, 저거 이순신 궁.
An enemy has been slain.
아, 겁나. 아우, 저 치사하게 입이 1이야, 쟤는. 세기도 엄청 세고. 근데 제가 쿠파를 잘 못해.
아, 저 잘 도망다니네.
An enemy has been slain.
이제 궁 나왔고요. 야, 어우, 참. 그렇지, 똥개 잡았고 잡으러 가자. 저 왜 이렇게 도망을 빨리 가?
Ult is not ready.
아, 내 것도 신발은 여기서 제일 빠른 신발로 산 건데. 들어온 것들 잡으려고.
クロス部屋に入 ったらあなたの額に死のキスを。
An enemy has been slain. Ally has been slain.
이게 일본 게임인가? <laughs> 이것도?
一撃必殺。
예.
無駄打ち はないわ。
베이블레이드 일본 거, 어?
一撃必 殺。
게임도 일본 거 하고 있네, 지금.
Killing spree. Shut down.
야, 진짜 잘 도망다닌다, 쟤.
Killing spree.
어우, 쪼쪼 잘하는데? 잡았어, 하나. 이게 개인 화면만 보여주는 거라 지금 쪼쪼가 저기서 어떻게 하는지를 볼 수가 없어요.
Initiate retreat.
야, 7대2 상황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이건 뭐 나만 잘하면 이기겠는데?
ターゲットロックオン。
Ult is not ready.
아, 잘못 써졌어. 빼, 빼, 빼. 아,
You have been slain.
私のライフルが。
1kill도 못하고 1death를 했네. 그리고 제가 이거 아이템을 구성을 잘못했어요, 지금.
予定通 りに行こう。
얘는 무조건 치명타로 가야 되는데 한 방 한 발이 아프게끔.
An enemy has been slain.
얘는 연속으로 빨리 쏘는 애가 아니어서.
敵は誰 に撃たれたかもわからずに死ぬ。
아, 저 이순신 궁, 아, 진짜. <clears throat> 어째 저게 몹을 먹었어? 어씨, 열받네. 레벨 차이 나요. 쟤는 벌써 6 벌써 넘어갔는데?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응? 다 따라잡았었는데 또 차이 나네. 또 이기 다 따라잡았어요.
An enemy has been slain. Ally has been slain.
아, 마늘총. 저거는 좀 멀리 쏘는 건데, 이걸 원래 먼저 하면 안 되는 건데,
敵、射程内。そしてあ なた。
이거는 잡혀.
一撃必殺。
Mega kill!
와, 누가 저렇게 잘하는 거야?
一 撃必殺。
죽었어.
私に遠すぎるものはない。
자, 쿠파 잡으러 갑니다. 덤벼. 응, 무서워. <laughs> 튀어야지. 저 도망 너무 잘 가네. 아, 저 이순신. 아, 템이 너무 없어서 지금 몹 좀 잡아야겠어요.
An ally has been slain.
우리 편이 또 지원 와줬네. 라인이 안전하니까 이런 걸 할 수도 있죠.
Unstoppable!
잡자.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어.
You have slain an enemy.
그치.
An enemy has been slain.
이게 팀플레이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一撃必殺。
자, 이제 또 정글 하나 더 먹고.
ターゲット移動中。
안 돼. 도와줘야 돼, 이럴 때. 정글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よっ。ス テルス装置
Ally has been slain.
아쭈.
起動。
궁! 그렇지.
You have been slain.
뭐야. 아, 저 이순신 저거. 야이씨, 다 잡았는데. 이순신 궁이 완전히 무슨 광역기라.
An ally has been slain.
저 최악이야, 아주.
Monster kill!
오.
今こそ新しい道を歩む時。
쪼쪼는 잘하고 있네. 저보다 레벨이 더 높아요.
カーリンったらどこ行ったのかしら。
자, 이제 어느 정도 템 나왔고, 나도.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앨리스가 도와주러 왔고, 아, 저놈의 궁.
You have slain an enemy.
아, 한 번 더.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빨리빨리 채워야 돼요.
これは任務に 役立ちそうね。
Enemy double kill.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이게 중간중간에 제 신기를 보러 가는 게 쟤네들이 먹고 있는지 안 먹고 있는지 봐야 돼.
一 撃必殺。
자, 빨리빨리.
Godlike.
오, 쪼쪼 힘의 경지. 이제 나한테 맞으면 아프죠.
You have slain an enemy.
템이 좀 나왔으니까. 아, 저.
자, 찍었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이게 포탑을 빨리빨리 밀어야 돼.
An enemy has been slain.
그래야 나중에 유리해져요. 자, 또 포탑 밀러 왔습니다. 밀어, 밀어, 밀어. 다 때려잡아.
苦労す
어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튀어, 튀어. 와, 잡혔다, 이거.
You have been slain.
매복하고 있었네, 이것도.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이제 이쪽은 안 밀어도 되고, 덜 밀린 데 밀러 갑니다. 아, 쪼쪼해.
Initiate retreat.
Understood.
아, 딸피 놓쳤구나.
予定通りに行こう。
Killing spree. Shut down.
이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도 역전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자, 이제 그래, 이것들 니들 이거 잡을 줄 알았어. 그렇지.
You have slain an enemy.
소신이 잡고.
誰も私の弾から逃れられないわ。
Ally has been slain.
一 撃必殺。
Request backup.
一撃必殺。
자, 이제 저거부터 좀, 튀어.
Initiate retreat.
와.
無駄な抵 抗よ。
피해야 돼. 피해야 돼.
Backup. Initiate retreat.
Understood.
자, 모이면 같이 가야지. 빨리, 빨리.
一撃必殺。
원딜이라서 뒤에서 계속 쏴야 돼. 얘는 몸이 약해.
逃げ場はないわ。
그렇지.
Shut down.
<clears throat>
Initiate retreat.
아, 이놈의 미니언들. 아, 거기 또 숨어있을 줄 알았어.
Shut down.
Your
어우, 또 잘하네.
Destroyed a turret.
이거 빨리 잡아야지.
よっ。ふん。敵、射程。
Request backup.
そしてあなた。
이걸 잡으면 얘가 우리 편으로 돼서 같이 나가요. 공격하러. 자, 가자.
私 の弾から逃げない勇気。
Ally has slain Lord.
褒めてあげるわ。簡単な任務だっ たわね。
오면서 또 포탑이 하나 밀렸어.
Ally has been slain. Ally has been slain.
이거만 잡고 합류하러 갑니다.
Ally has been slain.
빨리. 가자. 튀어야겠다.
Request backup.
그렇지. 잡고, 오우, 오마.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Killing spree. Request backup.
잡어. 빨리 잡어. 아, 그렇지.
Down. An enemy.
Slain. Ally has been slain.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수적으로 불리했어, 수적으로. 자, 밑에 보이시죠?
Backup.
우리가 잡았던 괴물이 적을 공격하러 갑니다.
Has been slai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일루카드가 잘하네. 다 잡아.
Launch attack. Okay. Push first. Okay.
라인부터 밀어야지, 빨리.
今こそ新しい道 を歩む時。
Initiate team fight. Okay. An enemy has been slain. Ally has been slain.
자, 이제 중간 라인 밀러 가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거기만 밀면 거의 끝나요. 오, 저 뚫었어, 괴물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もう少しこっちに寄りなさい。
천천히 가도 되겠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뭐야, 끝났겠는데? 가면? 가기 전에 끝나겠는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ステルス装置起動。
어쭈.
Ally has been slain. Killing spree.
오,
一撃必殺。
Double kill.
몸이 약해서. 자.
Shut down.
아,
勝負が夢
You have been slain. Enemy double kill.
쟤 언제 졸로 나왔지? 그래도 일단 포탑은 다 밀었어요.
Request backup.
이러면 뭐, 한 번에 진짜 싹 전멸하지 않는 이상은 질 수가 없어요.
Gather and ambush.
모여서 같이 가야지. 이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가갖고 끊기면 답 없어요. 모여서 같이 가야지.
予定通りに行こう。敵は誰 に撃たれたかもわからずに死ぬ。
아, 템이 다 아직 안 나왔는데. 빨리빨리 가자.
Enemy killing. Enemy double kill.
아, 저 몸 왜 이렇게 단단해.
Shut down.
이거 잡고 끝내.
You have slain an enemy.
그렇지. 가자. 너는 약하지, 너도. 나랑 비슷한 과인데.
An enemy has been slain.
오우. 오, 저 마법력 겁나 세. 야, 두 대 맞으면 죽겠는데? 오우.
ター ゲットロックオン。
어딜 쳐.
You have slain an enemy.
똥개가 막았어. 우리는 그냥 뚫으러 갑니다.
一撃必殺。
여기를 지용해야지. 이걸 때려주면 끝나는 건데. 끝.
Victory!
아, 무랬어. 오, 쪼쪼, 금장. 야, 그래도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요새 게임을 쪼쪼랑 이러고 맨날 하고 있습니다. <laughs>